이렇게 사실 그런 절제를 하면서 목사 딸이라고 절제를 하면서 살았지만 마음속에 은연중에 나는 목사 딸 아닌 것처럼 살아야지라는 생각 계속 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막 마음은 있는데 표출은 전혀 못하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어느 날 하나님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오늘의 나가 있는 것은 부모님의 헌신 덕분이다라고 고백을 하셨더라고요.
<laughs> 네네네.
아버님이 시골교회에서 목사님.
예, 목사님이세요.
음.
예, 어디서 목회를 하셨어요?
네. 경상남도 끝에서 더 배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 한 섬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섬이라고 하면 뭐 제주도, 뭐 완도 좀 큰 섬들을 생각하잖아요.
아, 예, 예, 네네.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 섬에는 차가 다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사람이 그냥 걸으면 다 돌 수 있는 거리라는 거예요. 예, 그 정도로 작은 규모였고 인구가 한 250여 명 정도 되는 섬이었거든요.
예, 예, 예. 아이고, 예, 예.
거기 교회가 있었네요.
없었어요.
아, 없었어요. 그냥 가신
없었어요.
아.
거예요.
그러니까 개척을 하라고 보내신 거예요.
개척하시러 가신 거죠.
아휴.
그것이 진정한 개척교회죠.
네. 네, 진짜
와.
네.
개척. 아무것도 없었어요.
와.
없이, 예, 예.
건물도 없고, 그래서 일단 거기를 가라고 이제 지방에서도 해서 이렇게 보내신 거죠. 섬을 딱 갔는데, <laughs>
예.
내리자마자 뭐 규모도 그렇지만 있는 건물이라고는 떨어진 그 육지에 있는 한 학교의 분교, 작은
어,
음.
초등학교 하나, 그리고 이제 마을 회관에 딸린 작은 도서관, 그리고 그 옆에 아주 작은 보건소, 이게 전부였고 나머지는 다 민가예요, 그냥.
아, 예, 예.
이렇다 할 교육시설, 문화시설이 전혀 뭐 흔한 피아노 학원도 하나 없는 그런 곳이었거든요.
네.
저희 엄마 심정은 이제 서울에 사시다 내려가시니까 청천벽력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아이들을 어떻게 키우지?
그렇죠. 그렇죠.
아프기라도 하면 병원을 어떻게 하나?
그렇죠. 그렇죠. 배 타고 나가야 되니까.
무조건 배 타고 나가야 되니까.
예.
그랬지만 기도를 한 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 드린 것이 있기 때문에 이제 순종하겠다고 들어왔는데 외지 사람들이 오니까 섬의 어촌장 분께서 이제 오셔서 무슨 일로 왔냐.
네.
아, 저희가 사실 교회를 좀 세우고 싶어서 왔다.
예, 예.
그러니까 아, 교회 절대 안 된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니, 무엇 때문에 그러시냐 그랬더니 이전에 한 목사님 가정이 들어와 있었고 그 자녀가 있었는데 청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장년
네.
예.
청년이었고 그 섬에 있는 이제 아가씨와 사랑에 빠진 거예요.
네.
사랑을 하게 되고 그로 인해 이제 임신이 됐어요.
예.
아.
그런데 이제 그때 마침 그 목사님이 해외에서 부르심을 받아서 가야 되는 또 상황이 맞물린 거예요.
네.
그래서 육지에 나가서 이런 모든 상황들을 정리하고 데리러 오겠다라고 했지만 결국 오시지 않으셨대요. 너무나 큰 상처죠, 섬에는.
아이고.
상처죠, 상처.
네, 아, 그래서 더 이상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안 되겠구나.
마을 전체의
그래서 섬 자체,
어.
상처였겠네요.
내 마을 전체의 상처였던 것 같아요. 그 얘기를 듣는데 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예.
그래도 이제 서서히 성도들의 이제 그 주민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어쨌든 들어갔기 때문에 거기서 일단 좀 살아야겠다 생각하셨고, 거기 사시던 분께서 저와 제 남동생이 하나 있는데 그때 당시 6살, 4살 이러니까 어린애들 데리고 막 이렇게 다니는 게 안쓰럽잖아요.
음. 네. 예.
그래서
네.
음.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 우리 집에 있는 방 하나에 있어라 잠깐 이제 거할 곳을 주셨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장판 들면 지네가 막 이렇게 깔려 죽어 있고 막 천장에도 지네가 다니고.
어.
근데 저는 기억이 없지만 딱 하나 기억나는 게 그 주인집에 부엌에 뭐 가지러 갔다 지네 물리기도 하고 이랬거든요.
아이고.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기억이 있죠. 엄마는 얼마나 속상하셨을까, 아빠랑.
네, 네.
네.
예, 근데 뭐 어린이니까 별 신경 안 쓰고 놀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느 날 그 섬을 중심으로 해서 주변 섬끼리 축구 대항전이 항상 있대요.
네.
음.
1년에 한 번 정도 뭐 있는데 저희 아빠가 사실 유복자시거든요.
네. 예.
5남매 중에 이제 유복자로 태어나셔서 굉장히 힘들게 사셨고 돈이 없으니까 학교를 다닐 수 있는 방법은 축구선수, 운동선수로 활동을 해서 학교를 다니는 거였어요.
음. 네.
그래서 축구선수를 하셨던 경력이 있다는 걸 섬 분들이 아시고 함께 좀 나가달라 <laughs> 이래가지고
예. <laughs>
선출.
네네 <laughs>
네네.
네.
그렇게 해서 참여를 하게 됐는데 그 섬이 최초로 1등을 하게 된 거예요.
와.
아버님 축구 잘하셨나 보네요.
그러니까 축구 선수셨으니까.
<laughs>
예.
오.
운동을 좀 잘하시는 편이세요.
예.
그래서 그렇게 돼서 그날 이제 마을에 잔치가 열리고
아,
와.
좀 마음이 더 확 열리게 된 계기가 된 거예요.
마음이 열리셨네. 네네.
하나님이 그런 것까지 다 준비하시지 않았나 싶어요.
정말.
네네.
그러면서 저희 엄마도 당시로서 지금으로 따지면 교육교사 자격증이 있으셨거든요.
네.
그래서 교회를 지으면 그 안에 선교원을, 유치원을 세우겠다라고 말씀을 했어요.
예.
왜냐하면 그것도 그럴 것이 육지에 나가야 유치원이 있었거든요. 유치원이 없었어요.
음.
그 섬에는. 그러니까 아, 좋다. 그럼 여러 가지로 좋구나. 이래서 허락을 받고 이제 공터를 하나 내주셨고 거기에 이제 저희 아빠가 친구분들과 함께 직접 교회를 만드셨거든요.
아, 직접요?
세우셨어요. 예, 예. 저희 아빠가 신학 대학 다니실 시절에 또 이제
예.
네.
그 공사장에서 일을 하셨어요. 막노동이라고 하죠. 그것까지 하시면서 하셨기 때문에 그런 미장 기술이나 <laughs> 이런 게 또 있으셔서
아, 예, 예. 아, 어머나. 이야.
네.
친구분들과 함께 이게 또, 예, 뭐 물론
교회, 예.
와.
이제 건설하시는 분들도 오셨겠죠.
도와주셨겠죠. 예, 같이 하셨겠죠.
함께 이렇게 다 하셔서 교회를 세우고, 네, 그렇게 이제 그런 교회가 세워지게 됐어요.
예. 예.
네.
말 그대로 정말 그 천박한 땅에 개척을 하신
네네. 네.
아.
예, 맞아요.
거잖아요.
네네.
뭐 지금 우리 박 목사님도 개척교회 하고 계시고 저희 아버님도 개척교회를 하셨기 때문에 잘 알지만 1부터 10까지 우리가 왜 따지면 숟가락부터 젓가락부터 정말 모든 것을 직접 다 하셔야 되잖아요.
아, 네네. 네네. 네, 하나부터 열까지. 네, 그렇죠.
목회자 가정에서 수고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예, 맞아요.
<laughs>
네, 저는 참 어려서 정말 몰랐고, 근데 부모님께서 정말 수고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예.
어, 이제 선교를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엄마가 다 가르치시고 식사도 30인분 다 준비하시고
네.
아,
다 치우시고 또 가르치시고 그리고 매년 그런 거 하잖아요. 재롱 발표회? 네,
재롱잔치?
네.
예.
재롱잔치 같은 거 발표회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걸 육지에 나가서 그때 당시 택배 문화가 전혀 없으니까
네.
아,
육지에 나가서 그 모든 소품과 의상들을 다 가지고 배를 또 타시고 또 내리셔서 그거 가져오시고.
어.
근데 어느 날 이제 배가 너무 많이 이렇게 조금 부풀어 오르고 하혈이 있으셔서 병원을 갔는데 이제 자궁에 이제 주먹만한 그런 그 뭐라
어. 예.
혹이?
무릎 혹들이 이제
네, 네, 혹이.
예, 예.
엄청 너무 많이 이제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이렇게 있는 거를 보시게 된 거예요.
네.
지금의 의술로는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 의술로는 자궁을 적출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어서 적출 수술을 하셨어요.
예.
그때 나이가 저랑 비슷했거든요. 제가 지금 올해 39인데 한 40 정도 때 하신
네.
음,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보다는 10년 일찍 억지로 폐경이 됐고,
예.
그러면
예, 그렇게 된 거기 때문에 더 많이 후유증이 있으셨고 오랜 시간 동안 힘듦을 겪으셨는데 사실 저는 몰랐어요. 왜냐하면 제 앞에서는 전혀 티를 안
티를 안 내셔.
어,
내셨거든요.
어.
저희들 앞에서는. 네네.
예.
병원에 계셨다는 것도 알고 제가 병원에 병문안 갔었고 다시 퇴원하고 돌아오셔서 그 이후에 너무 그전과 다를 바 없는 항상 패턴으로 사셨기 때문에 몰랐었어요. 네.
음.
근데 이게 뭔가 목회자분들은 항상 참다가 막 병 나시고 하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럼요.
근데 그런 부모님 보면 마음도 아프셨겠지만 우리 부모님이 참으니까 자녀인 나도 참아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으셨을 것 같고
네. 음,
음.
음.
힘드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네, 그렇죠. 이제 부모님께서 말씀은 하지 않으시지만 어떤 표정이나 이렇게 느낌을 자식들이 이제 중고등학생쯤 되면 알 수 있잖아요, 느낌을.
네네.
눈치를 또 보게 되잖아요.
예, 눈치를 이제 보게 되니까, 어, 그때 저는 이제, 아, 내가 만약에 조금이라도 안 좋은 행동, 뭐 쉽게 말해서 좀 거슬리는 행동, 성도들의 눈에 그런 행동을 하게 되면 부모님에게 아주 큰 또 상처가 될 수 있겠구나, 큰 이제
맞아요. 음,
음.
안 좋은 것으로 다가올 수 있겠구나, 부모님 얼굴에 먹칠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사실 많은 것들을 좀 참고 살았던 것 같아요, 나름.
음,
그때 당시에 사모가 어때야 된다.
네.
음,
지금보다 훨씬 엄격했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사모는 무조건 모든 예배 참석하되 맨 뒷자리에서 최대한 눈에 띄지 않아야 되고, <laughs> 네, 예, 예, 그래야 되고, 다 조용히 있어야 되고, 앞에 나서면 안 되고, 바깥 일 절대 하면 안 되고, 이런 기준이 있었고, 목회자의 자녀에게도 그런 프레임이 있었던 것
어, 헉, 정말요? 오, 어,
그렇죠.
같아요. 네, 절대로 나쁜 길로 가서 안 되고, 공부 잘해야 되고, 막 이런 게 은연중에 있었던 시대였어요, 그때는.
음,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이 사실 굉장히 부담이었고, 내가 좀 잘못하면 이제 부모님이 욕먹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잘해야겠다 해서 옷도 늘 좀 이제 제한적이게 입어야 됐고,
음,
음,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내가 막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참아야 하는 것도 있었고, 아주 단적인 예로 오락실에 너무 가보고 싶은 거예요.
네.
<laughs>
네.
<laughs> 이게 뭐 다른 게임이 아니라 뭐 비행기 게임하고 이런 걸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친구들이랑.
네네.
근데 한번 갔어요.
예.
갔다가 나오는데 혹시 성도들이 있지 않을까? <laughs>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보고 없는 걸 확인하고 확 뛰쳐나오고.
아.
PC방도 이제 저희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처음 생기기 시작하면서 인터넷 발달하면서 그게 생겼는데 너무 가보고 싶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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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가서 메일을 개설하고 뭐 그냥 이제 인터넷 소설 한번 읽고 이렇게 한 시간을 그렇게 채우고 나오는데 그 당시에는 지금 상상할 수 없지만 거기 안에서 흡연이 가능했잖아요.
네네.
아,
담배 냄새가 다 몸에 배는 거예요.
아.
네.
나오자마자 머리를 막 털고 옷을 털고 <laughs> 그리고 성도들 없나 또 보고
아.
어떡해.
어.
이런 모든 삶에서 지나치리만큼 이렇게 다, 예, 제가 제 스스로 어쩌면 감옥을 가둔 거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아이고.
네, 그런데 어쨌든 그런 거라도 조그만 거라도 책을 잡히지 않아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굉장히 저 스스로를 좀 올가맨 게 있지 않을까.
음.
<laughs>
그랬던 그런 그 강박에 대한 것들, 어린 시절의
음.
네네네.
강박이 좀 많이 자라면서 회복이 됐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이렇게 사실 그런 절제를 하면서 목사 딸이라고 절제를 하면서 살았지만 마음속에 은연중에 나는 목사 딸 아닌 것처럼 살아야지라는 생각 계속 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막 마음은 있는데
맞아요, 맞아요.
음.
표출은 전혀 못하고
맞아요, 맞아요.
네.
있었거든요.
음.
그런데 그 어느 날 하나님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네가 그렇게 살 수 있는 거는 목사 딸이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야. 내 자녀이기 때문이야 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제 그런 말씀이 있어요. 고린도 전서와 후서에 보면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하지는 않다.
네.
예.
그러니까 나는 그게 율법적으로 봤을 때나 복음의 본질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전혀 하나님의 복음에 저촉되지 않는, 저해되지 않는 어떤 행위일지라도 그 행위를 보고 어떤 형제나 자매가 시험에 들게 되면 그게 너 그 형제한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냐.
아.
그 말씀을 주시면서 하나님이 가장 말씀하신 큰 두 계명이 있잖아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그 중에 그 이웃을 향한 그 섬김의 마음이 있다면 너가 하고 싶어도 그걸 잠시 참을 수 있는 절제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게 나를 사랑하는 행동이 아니겠느냐.
네.
그런 말씀을 또 해주셨어요.
예.
그러면서 아 그래, 내가 목사 딸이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기 때문에 참아야 될 줄도 알고 절제해야 될 줄도 알고, 하지만 그 가운데서 나는 참 자유함을 누릴 수 있어 라는 것을 새롭게 좀 정립을 시켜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순간 많이 자유하게 됐고, 근데 굉장히 사실 지금은 이제 아무렇지도 않죠.
예. 아.
네, 네,
그렇죠, 이제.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대학생이 돼서 이제 깨달은 거잖아요.
모든 것들이. 네, 네, 그렇죠. 네, 네.
예. 근데 이제 한참 예민한 시간은 좀 반항하게 되죠.
아, 그 시기에는 네, 그런 마음이 좀 많이 들었죠.
예, 그렇죠.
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목회자의 딸로서 많이 억눌려 있고 율법적이고, 네, 내가 뭔가를 하면 더, 내가 뭐 잘하면 하나님께서 더 많이 이렇게 해주실 거고, 내가 못하면 막 벌을 엄청 받을 것 같고, 그런 율법적이고 또 기복주의적인 신앙에 제가 좀 갇혀 있었었거든요.
네. 예.
그런데 이제 대학을 가서 그 대학교 안에서 신앙의 훈련을 또 받고, 또 저희 아빠도 그 즈음에서 다시 개척을 하셨어요.
예. 아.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동시에 말씀의 은혜를 정말 많이 부어주셨거든요. 그럼 새로운 가치관들, 새로운 말씀의 길들을 열어주셔서 아빠에게도 그런 말씀을 계속 받았고, 또 특별히 지금 남편, 당시 남자친구였던 지금의 남편이 다리 놓는 사람들, 한국 다리 놓는 사람들이라는 단체에서 매년 주최하는 찬양과 경배학교라는 게 있었어요.
네. 예.
지금은 이제 예배학교로 이미 명칭이 바뀌었는데, 거기서 이제 예배에 대해서 많이 가르쳐요.
예.
예배의 방법, 예배의 모습, 구약시대의 예배와 또 신약시대의 예배, 지금의 예배들, 뭐 이런 총체적인 예배를 좀 가르치는 학교거든요.
예.
예, 사실 우리가 교회 가면 형식에 따라 예배하긴 하지만 정확한 개념들 잘 모르고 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네.
근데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짚어주면서 새롭게 제가 예배에 대한 어떤 눈들이 열리는 시간이었어요.
음.
그런 많은 어떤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신앙적 가치관을 이제 정립을 해주시고, 그러는 가운데 특별히 은혜에 대해서 많이 좀 생각을 하게 하셨어요.
네.
이 억눌려 있는 이게 바로 나의 의로 뭔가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너무 힘든 것이 아닌가.
네.
예, 그런 마음을 주시면서 로마서의 말씀을 많이 보게 됐는데, 로마서 말씀 같은 경우에 율법과 은혜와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계속 끊임없이 얘기를 하잖아요.
네.
거기서 이제 특별히 계속 말씀 내내 그런 얘기를 하지만 몇 구절을 말씀을 드리자면 3장 24절에 보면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라고 되어 있고, 디도서 3장 7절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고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에베소서 말씀에도 우리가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네.
네.
오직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말씀을 계속 그렇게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계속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들을 부어주시면서 너의 어떠함으로 인해서 이 구원의 척도가 되는 게 아니다. 계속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영광도 그렇고 내가 뭘 좀 더 해서 하나님께 영광 드려야지, 하나님 영광스럽게 드려야지 하지만 사실 하나님의 영광은 사람의 어떠함으로 좌우되는 게 아니잖아요. 좌지우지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도 내가 뭐 더 많이 뭘 한다 그래서 커지고 못한다 그래서 작아지고 이게 아니라 자체로 너무 완전하신 사랑인데 제가 거기에 대해서 너무 큰 오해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싹 하나님께서 생각을 바꿔주시면서 아, 이 은혜 아니면이라는 찬양을 써야겠다는 마음을 주셨어요.
음. 네.
그래서 그것도 제목을 적어놓고 이번엔 가사를 먼저 썼어요.
예. 아.
네, 그래서 1절을 쓰고 2절을 쓰고 이제 후렴을 쓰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야겠다 하고 이제 그걸 붙였거든요. 그것도 제가 가장 아까 지은 자매가 불렀지만 가장 제가 귀하게 생각하는 그 구절은 2절이에요. 나의 노력과 의지가 아닌 오직 주님의 그 뜻 안에서 의로운 자라 내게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칭해 주셨잖아요, 우리를.
예, 예.
네, 내가 뭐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넌 의로워 라고 이렇게 그냥 칭해 주셨잖아요.
음,
그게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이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구나.
음,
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이제 그 은혜 아니면이라는 곡이에요.
아, 예.
네, 그래서 하나님이 그 곡을 많은 분들께 불려지고 그러는 거 보면서 아, 정말 하나님이 이런 고백을 듣고 싶으셨나 보다.
음,
내가 하나님 아니면 하나님 저 살 수 없어요 라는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고백을 너무 듣고 싶으셨구나.
네.
근데 그런 일들을 저를 통해서 해주신 게 너무 신기하고 놀랍고 감사할 뿐인 거죠, 사실.
감사하죠.
네.
네.